시편 육십팔 편詩篇 ろくじゅうはち編 하나님이 일어나시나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神は立ち上がり、その敵は散り失せる。神を憎む者たちは御前から逃げ去る。 연기가 불려가듯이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밀이 녹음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煙が追い払われるように追い払ってください。ろうが火の前で溶け去るように、悪しき者が神の御前から滅び失せますように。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しかし、正しい者たちは小躍りして喜ぶ。神の御前で喜び楽しむ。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일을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야훼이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神に向かって歌い、御名を褒め歌え。雲に乗って来られる方のために道を備えよう。その御名は主、その御前で喜び踊れ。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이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みなしごの父、やもめのための裁き人は聖なる住まいにおられる神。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神は孤独な者を家に住まわせ、囚われ人を歓喜の歌声とともに導き出される。しかし簡明な者は焦げつく地に住む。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 神よ、あなたが御民に先立って出て行き、荒れ野を進み行かれたとき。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며 저 시내 산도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나이다. 地は揺れ動き、天も雨を降らせました。シナイにおられる神の御前で、イスラエルの神である神の御前で。 하나님이여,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기업이 곤핍할 때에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神よ、あなたは豊かな雨を注ぎ、疲れたあなたの譲りの地を固く立てられました。 주의 회중을 그 가운데 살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가난한 자를 위하여 주의 은택을 준비하셨나이다. あなたの群れはその地に住みました。神よ、あなたは慈しみをもって苦しむ者のために備えをされました。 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소식을 공포하는 여자들은 큰 무리라. 主は御言葉を与えてくださる。良き知らせを告げる女たちは大きな群れ。 여러 군대들의 왕들이 도망하고 도망하니 집에 있던 여자들도 탈취물을 나누도다. 軍勢の王たちは逃げ、また逃げる。家に残った女たちは獲物を分け合う。 너희가 양 우리에 누울 때에는 그 날개를 은으로 입히고 그 깃을 황금으로 입힌 비둘기 같도다. 羊の囲いの中に横たわるとしても、あなた方は翼が金で覆われ、きらめく黄金で羽が覆われた鳩のようだ。 전능하신 이가 왕들을 그 중에서 흩으실 때에는 살몬의 눈이 내린 같도다. 全能者が王たちをその地で散らされたとき、ザルモンには雪が降っていた。
바산의 산은 하나님의 산임이여 바산의 산은 높은 산이로다. 神々しい山、バシャンの山よ、峰を連ねた山、バシャンの山よ。 너희 높은 산들아, 어찌하여 하나님이 계시려 하는 산을 시기하여 보느냐. 진실로 야훼께서 이 산에 영원히 계시리로다. 峰を連ねた山々よ、なぜお前たちは妬み見るのか。神がその住まいとして望まれるあの山を、まことに主はとこしえにそこに住まわれる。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시내산 성소에 계심 같도다. 神の戦車は幾千万と数知れず、主はその中におられる。シナイの神は聖所の中に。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사로잡은 자들을 취하시고 선물들을 사람들에게서 받으시며 반역자들로부터도 받으시니 야훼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로다. あなたは捕虜を引き連れていと高きところに登り、人々に簡明な者どもにさえ贈り物を与えられた。神であられる主がそこに住まわれるために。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褒むべきかな主、日々私たちの重荷を担われる方、この神こそ私たちの救い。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벗어남은 주 야훼로 말미암거니와. 神は私たちの救いの神。死を免れるのは私の主、神による。
그의 원수들의 머리, 곧 죄를 짓고 다니는 자의 정수리는 하나님이 쳐서 깨트리시리로다. 神は必ず敵の頭を打ち砕かれる。自分の罪過のうちを歩む者の毛深い脳天を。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들을 바산에서 돌아오게 하며 바다 깊은 곳에서 도로 나오게 하고. 主は言われた。私はバシャンから彼らを連れ帰る。海の深みからも連れ帰る。 내가 그들을 심히 치고 그들의 피에 내 발을 잠그게 하며 내 집의 개의 혀로 내 원수들에게서 제 분깃을 얻게 하리라 하시도다. あなたが彼らを打ち砕き、足を血に染め、あなたの犬たちの舌が敵の血をなめるために。 하나님이여, 그들이 주께서 행차하심을 보았으니 곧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 성소로 행차하시는 것이라. 神よ、人々はあなたの行列を見ました。聖所で私の王、私の神の行列を。 소고치는 처녀들 중에서 노래 부르는 자들은 앞서고 악기를 연주하는 자들은 뒤따르나이다. 歌い手が前を進み、楽人が後を続く。タンバリンを鳴らす乙女たちのただ中を。 이스라엘의 근원에서 나온 너희여, 대회 중에 하나님 곧 주를 송축할지어다. 相集って神を褒めたたえよう。イスラエルの泉から主を褒めたたえよう。 거기에는 그들을 주관하는 작은 베냐민과 유다의 고관과 그들의 무리와 스불론의 고관과 납달리의 고관이 있도다. そこには彼らを導く末子のベニヤミンがいる。その群れの中にはユダの君主たち、ゼブルンの君主たち、ナフタリの君主たちもいる。
네 하나님이 너희 힘을 명령하셨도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것을 견고하게 하소서. あなたの神はあなたの力を表させました。神よ、あなたが私に示された力を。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을 위하여 왕들이 주께 예물을 드리리이다. エルサレムにあるあなたの宮のゆえに、王たちはあなたに献上品を携えてきます。 갈밭의 들짐승과 수소의 무리와 만민의 송아지를 꾸짖으시고 은 조각을 발 아래에 밟으소서. 그가 전쟁을 즐기는 백성을 흩으셨도다. 葦の中の獣を叱ってください。国々の民の子牛を連れた雄牛の群れを。彼らは銀の品々を踏みつけています。戦いを喜ぶ国々の民を散らしてください。 고관들은 애굽에서 나오고 구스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그 손을 신속히 들리로다. 貢ぎ物はエジプトから到来し、クシュは神に向かって急いで手を伸ばします。 땅의 왕국들아, 하나님께 노래하고 주께 찬송할지어다. 地の王国よ、神に向かって歌え、主に褒め歌を歌え。 옛적 하늘들의 하늘을 타신 자에게 찬송하라. 주께서 그 소리를 내시니 웅장한 소리로다. いにしえから天の天を御される方に、聞け、神は御声を発せられる。力強い御声を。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그의 위엄이 이스라엘 위에 있고 그의 능력이 구름 속에 있도다. 力を神に着せよ。威光はイスラエルの上に、御力は雲の中にある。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神よ、あなたは恐るべき方。あなたはご自分の聖なるところにおられます。イスラエルの神こそ力と勢いを御民にお与えになる方です。褒むべきかな神。